유미는 몸이 너무 추워서 몸이 후달달 떨려. 그러니까 오빠 품에 안길 거야. 네. <laughs> 오빠 품 너무 따뜻해서 너무 좋아해. 음, 오빠 왜 갑자기 왜 그래? 유미가 싫어? 유미가 뭘 잘못했길래 그러는 거야? 유미가 뽀뽀 안 해줘서 서운해? 그런 거라고? 뭐야, 뭐야. 그런 거라면 이 유미가 실컷 뽀뽀해줄게. 추워서 빨개진 오빠의 코 먼저. 음. 차가운 오빠 볼에 한번. 음. 그리고 오빠의 입술에 쪽쪽쪽 쪽쪽. 서운한 만큼 실컷 할 거야. 음, 아, 음, 아, 음, 아. 사랑해 오빠. 음, 아. 쪽쪽.